이재명, 너 윤석열 대통령하고 짰냐? 정책이 둘이 똑같아. 참 희한하네. 니네 둘이 짜고 고스톱 치는 거지 지금. 응. 야, 내가 일본하고 단합하고, 응? 일본하고 친해져야 된다고 했더니, 오메, 글쎄 방향을 틀었어? 일본하고 친해질라게? 야, 그거 잘하는 거다. 결국 반중이야, 반중. 미중 패권 전쟁인데, 인마, 이 새끼야. 에? 우리나라가 독립도 미국이 시켜준 거고, 6.25 전쟁도 미국이 했는데, 막, 그쪽 편에 줄 서는 거야, 인마. 에? 물론, 그냥 가면 안 되고, 일본하고 단합해서, 에? 그렇게 해서 가면 돼. 근데 윤석열이 했던 거랑 정책이 비슷한데? 아니야, 내가 봐선 똑같아. 결국 북한은 깔 필요 없어. 깔 필요 없어. 미중 패권 전쟁이야. 우리가 북한하고 싸우는 게 아니야. 미국하고 중국하고 싸우는 건데, 자, 우리는 북한을 껴안고 중국을 까버려야 돼.